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보로입니다. 저는 지금 피씨방 앞에 와 있고요. 오늘 피씨방에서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께 음식과 무제한 음료수와 그 다음에 야시장깡까지 해서 선물로 다 몽땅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영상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께도 제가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댓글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양식을 몰래몰래 숨겨놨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댓글 이벤트 꼭 참여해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올라가 볼까요? 저는 장산에 있는 옵티멈존 피씨카페 장산역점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두 시가 조금 넘는 시간인데요. 제 구독자분들이 엔간해서 다 학생분들이라 가지고 지금 시간대에는 저를 아는 분들이 많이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되게, 되게 떨리네요. 우와, 이거 모니터 육백 헤르츠짜리네.
와, 나 육백 헤르츠 처음 봐.
와, 이 그거다. 이 패드 개 넓은 거다.
아, 칼 쓰는 사람 되게 필요한 거.
와, 마, 마우스 무선에다가 저거 내가 알기로 한 이삼십만 원 하는 거 알고.
마우스패드 조이거든? 저도 비쌀 텐데.
와, 지린다. 약간 나 같은 아싸들끼리 좀 되게 여기 좀 나만의 공간. 와, 개 좋아하는데 여기 문 닫으면 내 자리잖아.
그러니까, 그치.
여기 모니터잖아. 와, 아니 이거 장비가 미쳤는데 이거 봐봐.
와,
이거 보여?
육백 헤르츠에, 와.
이 키보드도 이것도 뭐지? 와, 이거 좋은 거 같은데 뭐 달려있음. 이런 거랑 무선 유선 다 달려있고 무선 충전기에다가 스피커에다가 마우스패드 이거 조이 것까지 달려있고. 아니 미쳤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사양 보고 왔더니만 우리 집 컴퓨터보다 좋다.
난 여기서 살고 싶어.
진짜로. 와. 아니 나 때는 피씨방 와가지고 스타크래프트. 자, 그럼 이쯤에서 구독자 이벤트 첫 번째 댓글 양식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에는 뭘 적어주시면 되냐면요, 지금 저희가 현재 위치한 이 매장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도 영상 중간중간에 계속 공개될 예정이고요. 우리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개 구독 처리가 안 돼 있으시면은 댓글에 당첨돼도 당첨이 취소될 수 있으니까 그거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 찍었으니까 나가서 한번 찾아볼까요? <laughs> 제 팬을? 아, 나 없을 것 같은데. 아, 없으면 어떡하지? 아, 씨, 너무 떨려요 솔직히.
아, 있을 거야.
일단은 발로란트 하시는 분만 찾아야 돼가지고.
밖에 없어.
죄송한데 혹시 촬영하고 있거든요, 저 유튜버. 제가 야시장 뭐 나오는지 안 보셨죠 아직? 근데 오, 보라색 세 개면은 할만한 것 같은데.
예.
밴달, 팬텀, 오퍼, 뭐 칼 중에 뭐 갖고 싶은 종류나 뭐 있으세요?
제가 스팅어 잘 쓰는데 스팅어 개 좋아해요.
아, 스팅어 같구나. 그럼 스팅어로?
네, 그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나오면 바로 삽니다 제가. 오케이. 스팅어? 나선 스펙터.
아, 스펙터 얘기할 걸.
<laughs> 다음 거.
어?
오! 야, 소보리 중어 나 이 괜찮은데? 일 티어잖아요. 잘 뜨셨는데? 오케이, 제가 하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 충분해드릴게요. 좋아.
와,
바로 결제한다.
어, 어, 감사드립니다.
와, 와, 근데 임마 어.
아, 제 유튜브 구독하셨나요?
아니 저 지금 할게요. 지금 할게요.
아, 감사드립니다.
아, 이제 틱톡은 팔로우 했을 텐데.
아, 그래요? 아, <laughs> 재밌게 게임하세요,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하고 계시네?
음, 하고 계시나?
이분 제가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저 안녕하세요. 혹시 유튜버인데 어, 저 아세요? 어, 여기 들어가도 될까요, 저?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 구경 좀 한번 해도 되죠? 네, 그래서 아, 예, 감사합니다.
소보로 하나 소보로.
혹시 그 야시장 까셨나요?
아니 한섭 하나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제 팬인 분한테 야시장 선물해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괜찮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 제가 한번 게임하고 계세요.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재밌게 하세요. 이분이랑 이분이랑 지금 같은 게임하고 계시네요.
스코어가 똑같은데?
맞네, 우리 같은 플레이네.
음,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도 안 들어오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잠깐만 얘기 가능한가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 누군지 아시, 아시나요?
소보로 어, 네, 보긴 했어요 유튜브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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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자리 잠깐 옮기셔갖고 저기 오인석 있거든요.
아, 네.
거기 가서 같이 게임 하실 생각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거 게임 끝나고 제가 다시 감사합니다.
아, 네.
확실히 다행이네.
음, 발로란트 하시는 분 있어 다행이야.
응, 그니까 한 분만 더 찾아볼까?
어, 괜찮습니다. 팬이어서.
아, 아 그래요? 아, 저, 저, 일로 와, 일로 와보시겠어요?
네.
아, 저분까지 했으면 제가 지금 같이 할 분 찾고 있거든요.
네. 아, 찾고 있다가 안 그래도 저도 공지 올라와서 갈까 하다가 애들이 안 그래도 지금 껴있으니까 애매해서 지금 계속 자리에서 있던 거라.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서브로 저도 같이 게임 아, 게임이요? 다들 왜 게임하는 거 같이 하시나 본데. 어, 네, 한 자리 남아가지고. 아, 저 유튜브 많이 보셨나요?
네.
아, 진짜요?
마샬 개잘 쏘시잖아요.
<laughs> 아, 나중에 그러면 저희 같이 오셔가지고 게임 한 번만 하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야시장 가 한번 해볼 건데요. 야시장 까기 전에 댓글 이벤트 두 번째 질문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희 매장에 쓰이는 모니터 종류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빠르게 한번 까볼까요?
네.
혹시 원하는 스킨 있으세요? 까기 전에?
프라임 밴달? 정찰 팬텀?
오케이, 그럼 제가 그거 나오면은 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잘 아니야, 언더시티 클래식.
네, 한번 해보시죠. 아, 언더시티랑 하나는?
아, 약펜.
오! 약, 약펜 어떠세요?
어, 저 약펜도 좋아합니다.
괜찮아요?
네.
어, 그러면은 약펜 아니면은 지금 상점에 팔고 있는 뭐 오늘의 상점이나 아니면은 미스트 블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
어, 그럼 저 미스터 블룸 밴달.
밴달?
네.
밴달 괜찮으세요?
네, 저 밴달 유저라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하고 다음 부분 바로 깔까요? 오! 뭐야, 잘 뜨셨네?
잘 떴네.
혹시 원하는 거 있으세요?
도깨비 쇼티 아니면 소버린 스팅.
오. 아, 오케이, 한번 까봅시다.
메이지 펑크 셰리프, 아이온 오퍼.
오, 어, 잘 떴다.
오!
야, 잠시만.
하, 할인이 되는데?
야, 할인율.
오!
어? 아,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 혹시?
저 이거 와, 사십삼 퍼센트.
아이온 오퍼 마음에 드세요? 좋습니다. 이거는 아 좋아요 좋아요. 저는 사드리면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한번 볼까요?
저는 칼이어서 저는 칼이면은 이제 약탈자 아니면 엘더 플레임 선거 둘 중 하나.
어 뭐야, 칼이 나오셨네? 괜찮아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밴달에다가 칼 두 개는 오! 아, 아.
아.
아, 이상. 아, 저 제노헌터인 줄 알았네.
살짝 애매한데.
이거 이것보단 여기가 훨씬 맛있긴 해요.
어, 약탈자 칼 한 개 또 있는데?
제노헌터인 줄 알았네.
네, 약 양남빛이나 이거긴 한데 솔직하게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러면은 팬텀으로? 오케이 오케이.
네, 팬텀 해도 돼요.
오!
다 다 잘 쓰시는데?
원, 굉장히 원하시는 스킨 쓰세요.
야, 내가 내가 제일 안 하시.
아이온?
아이온 밴달.
아이온 밴달.
스펙터.
아.
스펙터.
아, 오, 오!
어, 오, 오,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네, 이거는 좋은데?
네, 저 오케이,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사드리는 걸로.
와, 감사합니다.
오른쪽부터. 네. 지갑 탈탈 털린다. <laughs> 제 유튜브 구독은 하셨나요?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해주시면 나중에. 오케이. 사드렸고요. 오케이. 좋아요.
네, 됐습니다. 이 이거 이거
좋아요.
우리 형 오늘 돈 다 털리네.
좋은 데 쓰는 거니까.
진짜 좋은 곳이지.
그런 거 십만 찍어야죠.
철저하네. 신고하네.
한 명 방금 팔 사람.
방.
어, 혹시 친추해 주시나요? 제가 오.
아유, 그럼요. 오. 자, 친추 넣으실 분들 다 넣었으면 제가 받아드릴게요.
네.
오.
맨 마지막 막피 가겠습니다.
아, 예.
아, 어, 이거 조절되는구나.
제가 세 번째.
우와.
모니터 암도 이게 이렇게 되네요.
어, 아, 아, 우와.
오, 오, 야 이거 이거 좀 신기한데?
우와. 아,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선 마우스랑 패드가 이게 큰 게, 와, 진짜 말도 안 돼.
마우스 패드가
홍보 제대로. 캐리 보여주나?
해주세요.
모르겠네, 이게 오프라인.
캐리해 주십시오.
자, 화이팅 해볼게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다들 화이팅!
사격장 나가보려고 하는데 이게.
저는 감도를 안 맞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케이오케이
디아나.
디아나.
뒤 하나 확인. 헤븐 하나, D.
네, 이거 디케이오에 비토 끝. 네, 이러면 얘 디케이오 끝.
오이.
나이스.
오, 어, 좋은데요, 다들?
팀 좋은데.
그러니까. 아, 괜찮네.
디케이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다.
우이.
나이스.
와, 좋아.
아, 진짜 부드럽다.
야, 헤븐 하나.
육백 헤르츠야.
진짜 말도 안 된다. 불, 그래픽이 다 높은데 이게. 백 헤르츠 미친. 와.
어? 하나씩.
나는 평생 쓸 수 없는.
저희 집보다 사양이 좋아요.
아, 진짜요? <laughs>
진짜 열 배는 좋은데.
네, 저도 이런 피씨방은 처음 와보긴 해요.
어, 네.
네.
오이.
어휴.
오이.
어머 어머 어머.
한번 왼쪽, 왼쪽. 나이스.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이제 하나 더 조심해요.
오케이.
이거 이러면 아마 쟤네 다 A B예요 지금.
오이.
하나 더 조심.
나이스. 에이스 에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B A A 쪽 두 명 다 밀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캐리.
둘로 분리되었어.
아, 얘네 B 한번 미나?
오케이. 오빠 오빠 안 돼요. 나이스.
아스트라 뺐다.
나이스.
이야.
세 명, 둘 다 맞다. 메인에 둘 다 있었거든요. 나이스.
하나 더, 라스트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설중 사이트 하네.
라스트 하나 라스트. 나이스.
오! Nice nice.
굿.
이거 지금 B main 클이에요.
오케이, nice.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나이스. 사이트 하나 더.
이거 태호 필 사이트 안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 메메메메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이겼다.
이거 소만이 이거 안 죽고 시간 Nice good.
아, 너무 좋다. 나이스.
Nice.
어, 형 폼 좋은데?
아, 우리 팀 잘한다. 쟤네 공격 진짜 많다.
Nice.
태워서
어,
나이스 도.
어, 어? 우와.
잘 가.
오, 쉣.
A 살.
혹시 설 누가 하는지 봐줄 수 있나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케어 한 것 같은데 방금. 케어 헤븐 밀었다.
오케이.
저리 비켜! 셋. 시야 차단.
메인 하나.
야, 둘 다.
충전이 필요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우리 집보다 좋으니까 사양이.
저도 여기 처음 써보는데.
아, 진짜요? 패드가 너무 마음에 들고 모니터랑 육백의 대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체감이
맞아요.
나 뒤에서 보는데 참 부드러워. 움직일 때, 어, 안 끊겨.
진짜 부드러워. 진짜. 나도 벤큐 모니터 갖고 싶다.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조위존 한번 체험해봤는데요. 일단은 컴퓨터 사양이 저희 집 컴퓨터보다 좋아가지고 당황했고, 모니터도 육백의 대치에다가 마우스도 무선 마우스고, 일단은 패드가 장패드가 아니고 좀 큰 패드를 사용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넓어가지고 쾌적하게 쓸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 대체적으로 되게 좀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댓글 이벤트 세 번째 사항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제 여러분들 조위존 한번 보셨잖아요. 조위존 보고 느꼈던 후기 한 번만 댓글에 작성해 주시면은 마무리 댓글 이벤트도 끝날 것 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야, 지금 내가 지금 사람 다 구해가지고 여기 앉아서 그냥 혼자 게임하고 있었거든. 나중에.